안녕하세요. 항상 고맙습니다. 롯본기 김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징용공 문제에 대한 보복 조치로 일본이 한국의 디스플레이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세 가지 소재 부품을 수출 제한 조치한 것에 대해서 연일 뉴스에서는 보도가 많이 되고 있죠. 저번 시간에도 설명을 좀 드렸었지만 좀 설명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이 과연 일본이 수출 제한 조치한 그 세 가지 부품 소재를 국산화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것하고요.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이 사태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예측하는 설명을 제가 오늘 좀 해드릴까 해요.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가 과연 경제보복 조치로 수출 제한 조치된 세 가지 부품에 대해서 국산화가 가능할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나라는 충분히 개발 가능합니다. 시간 문제일 뿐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연구 인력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의 인재풀은 세계 최강 수준입니다. 서울대, 연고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출신들이 대기업에 드글드글하죠. 그거에 더해서 해외 명문대 출신의 석박사, 연구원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연구원들, 연구개발 인력들의 수준이 세계 top class인데 왜 개발을 못하겠습니까? 이렇게 스펙이 높고 연구 인력의 수준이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개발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요. 경영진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 경영진의 전략적 판단 수준, 위기 관리 수준이 굉장히 세계적인 수준이죠. 세계 top class의 경영 전략 컨설팅 firm 출신의 경영진들도 많이 포진해 있고요. 아이비리그 MBA 출신의 수준 높은 경영진들이 여기저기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우리나라가 경영자들이 지금 일본의 이런 수출 규제, 경제 보복 조치를 예상하지 않았을 리가 없죠. 충분히 예상하고 그것에 대한 plan B, plan C 다 준비해 놨을 겁니다. 일본의 경영자의 마인드나 경영자로서의 자질, 그리고 전략적 판단 수준, 위기 관리 수준 굉장히 낮습니다. 제가 경영학을 가르쳐서 그거는 제가 알고 있어요. 한국 삼성전자가 갤럭시 노트 7 발화 사건으로 굉장히 위기가 있었는데 얼마나 신속하고 과감하게 대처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까? 이런 삼성전자의 위기관리 능력, 이런 한국 경영자들의 위기관리 능력, 경영진의 전략적 판단 수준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는 거죠. 네, 세 번째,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사내 유보금이죠. 쌓아놓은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삼성 250조, SK 100조, LG 50조 이상의 사내 유보금을 쌓아놓고 언제든지 무슨 일이 터지건 투자를 할 일이 생기건 쓸 수 있는 돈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인데, 이런 현금 보유, 투자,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고 얼마든지 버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현재 한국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정치계는 물론이고 전 국가적으로 국민들이 단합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허술한 나라가 아닙니다. 온갖 위기를 다 돌파하고 이겨내고 버텨왔지 않습니까? 이런 우리나라의 국민성, 현재 반일을 중심으로 모두 뭉치고 있어요. 우리나라 전체가 단합해서 대응하면은 이까지 소재, 부품쯤이야 개발하지 못하겠습니까? 우리나라 대단한 능력자들 많습니다. 전 세계에도 정말 훌륭한 학자, 연구자들이 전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를 분명히 우리나라는 극복해내고 일본의 코를 납작하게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는 단순한 기업 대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대 국가, 한일전의 양상을 띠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한일전에는 정말 목숨 걸지 않습니까? 정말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힘이 생겨나 버리죠. 그거를 우리나라가 현명하게 슬기롭게 잘 이용한다면은 이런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연구개발 인력의 수준, 경영진의 수준이 높고 돈은 엄청나게 쌓아놓고 있는데 도대체 왜 개발을 못한다고 언론에서는 떠들고 있는 건지, 불안감을 조성시키는 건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네요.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왜 어째서 이 부품 소재를 개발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과거 수십 년 전에 삼성전자가 처음으로 반도체 산업에 발을 들여놓으려고 할 때 일본의 한 유명한 경제연구소에서는 절대로 삼성은 반도체를 개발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보고서를 낸 적이 있어요. 그 보기 좋게 뒤집었지 않습니까? 일본은 일본 기준으로 한국을 지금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개발을 시작할 당시에 한국 산업의 수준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런 수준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인 성과를 냈죠. 지금 어떻습니까? 일본을 압도하는 수준의 기업의 경쟁력을 갖추게 됐어요. 왜 개발을 못하겠습니까? 그 힘들었던 그 낙후된 시설 속에서도 반도체를 개발해냈는데. 네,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대응 옵션을 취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가 취할 수 있는 대응 조치는 오히려 일본보다 훨씬 많습니다. 여러 가지 대응책 중에서 우리나라가 할 수 있을 만한 대응책 몇 가지를 제가 뽑아봤어요. 첫 번째가 우리나라 삼성, LG, SK가 연합해서 미국 회사를 통해 우회해서 야금야금 일본 소재 부품 회사를 야금야금 주식을 매수해서 적대적인 인수합병으로 경영권을 뺏어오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본 소재 부품 업체의 경영권을 뺏어온 뒤에 해외 공장을 설립하게 하면은 수출 제한 조치에서 벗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도 한 가지 옵션을 생각해 볼 수 있다. 두 번째입니다. 현재 세계 첨단 전자제품 제조의 양대 산맥은 한국과 중국 두 나라입니다. 미국도 있긴 하지만 미국은 제조 시설을 국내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모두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대해서 중국 또한 굉장히 불안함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과 함께 연합해서 일본의 부품 소재 산업을 무기화하는 것을 대응하기 위해서 공동 연구개발을 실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 정부 혹은 한국 기업체 대표가 중국에게 넌지시 이 제안을 해봤으면 어떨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한국과 중국 둘이 연합해서 부품 소재 개발에 전념한다면 일본의 부품 소재를 대체할 수 있는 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또 한 가지 옵션으로요. 일본 부품 소재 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핵심 인력을 빼돌리는 헤드헌팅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현직에서 일하는 직원은 스카우트하기가 좀 힘든 면이 있으니까 현재 은퇴해서 집에서 놀고 있는 과거 그 부품 소재 업체에서 근무했던 직원이었던 분을 헤드헌팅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집에서 놀고 있는데 연봉 몇 억 준다 이러면 안 오겠습니까? 그 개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과거 직원들을 찾아서 헤드헌팅, 스카우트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 대응 옵션입니다. 일본이 경제보복 조치로 수출 규제한 일본의 부품 소재 기업에 스파이를 심는 거죠. 이거는 최첨단 업체, 군사업체에서 많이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삼성은 일본에 커넥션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재일교포라는 훌륭한 자원이 있습니다. 일본 국적을 가지고 있죠. 이 재일교포 분들을 잘 활용해서 부품 소재 기업에 위장 취업시켜서 기술을 빼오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비겁하다고요? 우리나라가 수십 년간 일본에게 수십조, 수백조 원의 물건을 사준 아주 소중한 단골 손님인데 등 뒤에 칼을 꽂은 일본이 더 비겁하지 우리가 뭐가 비겁합니까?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예측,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제 견해를 말씀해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일본인은요, 시야가 굉장히 좁습니다. 시야가 좁기 때문에 전략적인 판단에도 굉장히 약하죠. 바둑을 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일본인들은 아마추어 수준의 바둑에서는 굉장히 강합니다. 왜냐하면 정형적인 패턴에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프로 레벨로 올라가면은 시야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세계 바둑 랭킹을 보면은 한국, 중국이 독점하고 있죠. 일본은 예전에는 패턴 바둑으로 꽤 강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은 한국, 중국의 전략적인 판단 수준에 따라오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전략적 판단 수준도 낮은 데다가 아베 총리의 이번 판단은 굉장히 바보 같은 판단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전략적 판단 수준이 낮고 임기응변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일본인이 자기네들 기준으로 경제 보복 조치를 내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몇 년 전에 중국 희토류 사태가 있었죠. 일본이 센카쿠 열도에 대한 영유권 문제로 중국과 좀 트러블이 있을 때 중국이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를 한 것으로 굉장히 낭패를 보지 않았습니까? 일본이 중국한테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이런 경제보복 조치를 중국을 따라서 하면 한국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기네들 기준에서 봤을 때요. 그런데 이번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는 중국의 희토류 사태와는 좀 성격이 많이 틀려요. 희토류라는 자원은 대체가 불가능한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원 무기화가 가능한데 이 부분은 우리가 충분히 시간만 주어진다면은 충분히 개발할 수 있고 대체가 가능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경제보복 조치의 가장 큰 피해자는 일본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국제적으로 일본 기업의 신뢰도가 상당히 떨어진 겁니다. 일본 부품 소재 기업에 대한 국제적인 신뢰가 굉장히 떨어져 버리게 되었다는 거죠. 일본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일본의 부품 소재를 무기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이번에 아베 정권이 확실히 알려줬기 때문에 미국이던 중국이던 일본 부품 소재 기업에 대한 신뢰가 땅바닥에 떨어졌다는 것이 가장 큰 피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중국, 미국, 그리고 유럽 국가들도 일본 소재 부품을 사용하는 기업들은 앞으로 경계를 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거란 얘기죠. 그래서 국산화, 대체, 수입국을 찾는데 노력을 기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한번 예측해 봅시다. 한국 기업들이 일본이 수출 제한 조치를 취한 세 가지 소재 부품에 대해서 국산화가 상당히 늦어졌다. 그래서 생산에 차질이 생기게 되었다. 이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생산량을 줄이면 되는 거예요. 생산량을 줄이면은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게 되죠. 그리고 생산량을 줄인 만큼 비축해 놓은 재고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시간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생산량을 줄여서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중국, 미국 또한 피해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 미국의 일본에 대한 압박도 굉장히 강해질 거란 얘기죠. 그러면 일본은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일본 부품 소재 기업들의 피해가 확산되게 되고 국내외의 반대 여론이 확산돼서 아베 정권은 굴욕적인 상황에 봉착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예측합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롯본기 김교수였습니다.